제가 준비한 거는 돼지갈비 1kg, 그리고 이렇게 재료가 있는데 보통 돼지갈비를 할 때 보면 이런 재료들을 전부 다 이제 갈아서 쓰도록 쓰잖아요. 근데 오늘은 갈아서 쓰지 않고요. 인스턴트 팟의 압력으로 한번 해볼 겁니다. 이걸로 삶을 겁니다. 한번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저는 지금 포트리로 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물 상태는 돼지고기가 잠길 정도의 물 상태, 그 정도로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팔팔 끓고 있어요. 자, 고기를 투하할게요. 자, 고기 들어갑니다. 돼지고기를 제가 지금 애벌 삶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잠깐 기다리는 사이에 이제 우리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다진 마늘 큰 걸로 2스푼 정도 제가 넣을 겁니다. 다진 마늘 2스푼 들어갔고요. 간장 1스푼, 2스푼, 3스푼, 21, 자, 22, 스푼으로 22스푼 꼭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숟가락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참기름 1스푼, 2숟가락 넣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자, 하나, 둘, 2스푼 넣습니다. 생강, 자, 숟가락으로, 밥 숟가락으로 반 스푼 들어갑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한 컵 200ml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자, 한 컵 제가 한 컵을 기준을 200ml로 했습니다. 200ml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0ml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컵 200ml 넣고요. 자, 올리고당 2스푼 들어갑니다. 자, 올리고당 1스푼, 자, 올리고당 2스푼 들어갔습니다. 인스턴트 팟의 오늘 그 편리성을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돼지갈비를 전체를 그냥 갈지 않고 그냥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는 지금 언 상태고요. 자, 지금 캔슬해서 헹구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턴트 팟으로 애벌 삶기를 하였고요. 그 다음 갈아서 쓰는데요. 전 갈지 않겠습니다. 모든 걸 그냥 그대로 그냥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2 정도를 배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표고도 그대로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대추도 그냥 넣을 겁니다. 그리고 깎아놓은 이제 밤도 그대로 넣고요. 대파도 그냥 그대로 넣을 거예요. 양파도 갈지 않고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를 넣고요. 자, 그 다음에 재료들을 그냥 다 넣어버릴게요.
자, 양념장 보이시죠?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던 양념장입니다. 이걸 그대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다 부어서요. 지금 하나도 갈지 않고 그대로 집어넣은 거예요. 보이시죠? 자, 뚜껑을 닫고요. 것 같아요. 자, 압력 9분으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이 끝나고 압력 상태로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인터넷 댓글을 쓰다가 나와보니까 오프 상태가 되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열까 했는데 바로 옆에 있는 거 요걸 살짝 살짝 이렇게 해준다는 거. 근데 지금 김이 많이 빠졌네요. 이렇게 해서 자, 완성했습니다. 맛있네. 와, 찜이 정말 잘 됐어요.